안녕하세요. 김진현 목사입니다. 오늘은 지난 시간에 좀 말씀해 드린 대로 팔머 로버트슨의 시편의 흐름, Flow of the Psalms라는 책에 책을 조금 소개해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, 어, 팔머 로버트슨은 여러분이 잘 아시는 대로 언약의 그리스도, 뭐 언약과 그리스도라는 책으로 되게 유명하신 분이고, 에, 유니온의 버지니아에 있는 유니온 어, 신학교에서 박사학위를 취득한 이후에 웨스트민스터 존 녹스 그 다음에 학교에서 교수로 봉직을 하셨고, 지금은 어, 이 책에 소개한 걸 보니까 캠브리지 대학의 석좌 교수로, 그리고 우간다에 있는 신학교의 총장으로 봉직을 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. 어, 이 팔머 로버트슨이 그 언약의 그리스도 또는 이런 그 언약과 그리스도의 관계, 언약과 성경의 관계에 대해서 명쾌한 책을 써서 어, 개혁주의 신학의 많은 어, 발전에 기여를 했습니다. 그런데 이번에 나온 이 시편의 흐름이라는 이 책은 에, 언약의 그리스도만큼 중요한 책으로 어, 보여집니다. 그리고 제가 이제 이 책을 꼼꼼히 읽어봤는데 아주 어, 내용도 탁월하고 어, 윌슨 이후에 아주 그 뛰어난 책이다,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지난 시간에 우리가 이제 그 이십 세기에 일어난 시편의 에, 세 가지 변화, 천구백이십구 년에 군켈, 육십구 년에 마일렌버거, 천구백팔십오 년에 제널드 윌슨까지 이어지는 변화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윌슨 이후에 아주 중요한 두 사람, 제이미 그랜트하고 로버트슨에 대해서 조금 어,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 윌슨의 천구백팔십오 년 윌슨의 책이 나온 이후에 이십 년 됐는데 이천오 년이죠. 제가 지난번 강의에는 이천십오 년이라고 말을 좀 잘못했는데 수정하겠습니다. 이천오 년에 에, 그랜트가 King as Example of, 모범생으로서의 왕 또는 모범이 되는 사람으로서의 왕이라는 이 책을 써서 시편에 있는 어, 일, 이, 일, 이, 그 다음에 십팔부터 이십이, 그 다음에 일일팔, 어, 일일구 이 세 개의 책에 지혜시와 제왕시에서 어, 어, 이 왕의 왕위에 오르는 자는 율법책을 등사하여 평생에 자기 옆에 두고 읽어가지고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우고 또 마음이 교만하여 형제들 위해 교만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이 성경을 읽으라라는 그 말씀하고, 그 다음에 그 왕이 된 자는 말을 많이 가지지 말고 여자를, 이 부인을 많이 가지지 말라는 그 모범적인 삶을 살아야 된다는 신명기 십칠 장 십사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어, 삶을 살아야 되는 모범생으로서 어, 살아야 된다고 말씀했는데, 바로 이 시편들이 왕이면서 동시에 모범적인 삶을 추구하는 어, 모범생의 삶을 결합한 거다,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게 됐죠. 그래서 이제 그로부터 다시 십 년쯤 지나가지고 이제 팔머 로버트슨이 어, 이, 어, 십팔, 일, 이, 십팔, 십구, 일일팔, 일일구 이렇게 해서 또 이 세 권의 책이 이스라엘의 생활에 가장 중요한 왕과 그 다음에 토라, 왕과 토라의 중요성을 강조하기 위해서 커플로 나온다 하는 것을 최초로 주장하게 되죠. 이 짝시로 나온다 라는 것은 이제 이 그랜트가 어, 암시를 줬고, 짝으로 나온다는 것을 암시를 줬고, 그 다음에 이제 로버트슨이 이것을 다시 확대 재생산을 하게 되게 하게 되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그 이 팔머 로버트슨은 이 책에 있어서 신학적으로는 이 커플 싸움이 있다는 것을 밝힌 것이 아주 큰 기여고요. 어, 이 책에 그러면 백미, 백미는 뭐냐? 이 핵심적인 내용은 뭐냐면 시편이 권별로 주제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에요. 시편이 다섯 권 책이 있잖아요. 그래서 일, 사, 이, 칠, 삼, 구, 공, 일, 공, 칠인데 어, 일 권의 주제는 confrontation, 대결, 이 권의 주제는 커뮤니케이션, 교, 교류, 삼 권은 devastation 해서 황폐화, 사 번은 maturation 해서 성숙, 오 권은 consummation 해서 완성, 이렇게 에, 다섯 권으로 다룬다는 거죠. 예를, 이전에는 로버트슨 이전에는 이것이 제왕시, 지혜시, 율법시, 토라시에서 백오십 편을 쫙 펴놓고 시편의 양식을 이렇게 막 구분하는 거예요. 양식을 구분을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, 이십구 년 이제 그 군켈일 때는 지, 이게 제왕시였는데, 또 뒤에서 마일렘 저, 저 베스트만하고 모빙켈을 연구하다 보니까 아, 이 지혜시가 아니고 이게 제왕시가 아니고 뭐 애가시인 것 같다, 이렇게 해가지고 또 막 그거를 하다 보니까 합성시다 이렇게 주장하는 경우도 많이 있었잖아요. 그러니까 시편 하나를 놓고 장르하고 그 다음에 양식하고 거기에 쓰인 수사학을 막 분석하다 보니까 그 옆에 있는 시편하고의 연관성을 전혀 찾지를 못했어요. 그런데 이제 이천십오 년에 로버트슨이 뭐 옆에 바로 있는 것들 뿐만 아니라 권별로 아예 잘라가지고 이렇게 예, 주제를 정했다는 거죠. 그래서 일 권은 다윗이 자기 주변에 있는 사람들하고 대결하는 장면. 그래서 이 권의 주제는 자기 주변에 있는 사람하고 교류하고 교통하는 장면. 그 다음 삼 권의 주제는 언약 백성들이 말씀을 들었지 않아서 파괴당하는 장면.
그 다음에 사 권은 어, 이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기대하면서 성숙해 가는 장면. 그 다음에는 완전한 성전에 올라가서 찬양을 부르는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와 할렐루야 찬양이 중심이 되어 있는 완숙의 단계로 나아간다. 이렇게 이제 에, 주장을 하게 된 거죠. 그래서 이게 이걸 보고 뭐 구약 성경의 아주 세계적인 대가인 월터 카이저, 월터 카이저가 이게 그라운드 브레이킹하다. 이게 그라운드 브레이킹, 즉 지축을 흔들 만한 이노베이션, 아주 여, 탁월한 아주 연구다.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했어요. 그러니까 팔머 로버트슨이 언약의 그리스도 외에 두 번째 여러 가지 책을 썼는데 가장 앞으로 역사적으로 큰 반향을 주는 책은 바로 이 어, 시편의 흐름이라는 책이라는 거죠. 이, 이런 주제를 잡았는데, 그래서 이 팔머 로버트슨은 굉장히 뭘 깊이 하는데요. 굉장히 쉽게 씁니다. 그래서 이 책 자체가 어, 읽기가 용이하고 그다음 리딩이 아주 편하게 되어 있다는 그런 것들을 조금 에, 인지를 하셔도 되겠습니다. 이 책은 어, 이천십오 년에 나왔는데 우리말로도 어, 여기 보면 이천, 요 책이죠. 이천십팔 년에 예, 여기 또 번역이 되어 있더라고요. 어, 김헌수 교수님에 의해서 이제 번역이 된 것 같은데, 어, 어쨌든 여러 가지로 어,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어, 로버트슨은 아주 평이한 문체로 아주 쉽게 쓰니까 영어책을 읽을 수 있으면 읽어보면서 이, 어, 하루에 한 페이지를 읽더라도 원어를 이렇게 원전을 읽어보면서 그 시편의 깊은 세계를 한번 이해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. 그러니까 이 내용 자체로나 또 뜻 자체로 이게 이제 아무것도 아닌 것 같죠. 밝혀놓으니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이것은 어, 굉장히 뛰어난 통찰과 또 그 다음에 인사이트, 그 다음에 이 주제별로 분류한 이런 것들은 에, 굉장히 뛰어난 에, 그런 책이 아닐 수 없다. 이런 예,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근데 이 책의, 이 책이 이제 그 가장 큰 장점이라면은 이런 이제 여러 가지, 어, 이 팔머 로버트슨이 이런 이제 음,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이렇게 이제 구도화 시킨 거 있죠. 이렇게 쭉 해서 자기 나름대로 이 신학을 아주 예, 구도를 잘 짜서 이렇게 만들고 예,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워낙 약간 볼 때는 이 웨스트민스터 신학이나 존 녹스 신학교에서 가르쳐서 그런지 몰라도 굉장히 보수적이면서도 굉장히 그 학문적으로는 또 깊다.
어, 인용하는 밑에 책들 보면은 어, 여러 학자들 뭐 진영에 관계없이 인용을 다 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굉장히 깊이 이제 에, 공부를 하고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알, 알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 로버트슨이 이제 이런 일이, 십팔, 십구, 일일팔, 일일구가 이 커플로 나온다는 이런 그 그랜트의 주장을 이제 인용하면서 어 여기서 이쪽으로 더 파지 않고 이 사람은 주제로 쫙 팠죠. 주제로 파고 저는 이제 여기서 더 나아가서 시편에 있는 여덟 개의 지혜시와 제왕시를 이제 공부를 해가지고 이쪽이 이제 새로운 영역으로 시편의 구성에 있어가지고 이 여덟 개의 지혜시와 제왕시가 시편의 아주 중요한 어, 기둥을 이루고 있다. 이렇게 이제 설명을 하게 되었습니다. 이것들을 보시면은 어, 시편에 대해서 잘 알 수 있고, 뭐, 어, 이 책은 내용을 어떻게 하냐 안 하냐 이런 걸 떠나서 이런 형태로 시편을 어, 이렇게 쪼개 가지고 미시적으로 막 이렇게 현미경적으로 막 이렇게 분석을 하는 마이크로한 그 시편 연구를 매크로로 바꿨어요. 이 망원경으로. 마이크로에서 이걸 매크로로 완전히 바꿔버렸다. 이 시편을 크게 보고 이 시편 전체를 끌고 가고 있는 스트링, 하나의 끈을 차렸다면서 독특한 논리로 설명을 하고 있다 하는 점에서 굉장히 이제 시편 역사에 괄목할 만한 아주 뭐 월터 카이저가 말한 대로 그라운드 브레이킹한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시편을 공부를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보면 여기서 들어가면 요 책을 읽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저의 이 책, 이 저의 논문을 보면은 시편의 이제 현대 현재의 흐름에 대하여 어, 완전히 백 퍼센트는 아니라도 그래도 상당히 많은 부분을 알 수 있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어, 있겠습니다. 어, 오늘은 어, 팔머 로버트슨의 시편의 흐름이란 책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